보라타운 들으면 죽는다는 괴담. 어렸을 때 보라타운 부근 막 괴담 그런 거 있잖아. 랄랄루 괴담 믿었었지. 순수했으니까. 그러고 보니 옛날에 인형 찍고 그 안에 뭐 이렇게 쌀 넣고 나서 자기는 입에 소금물 머금고, 그거 뭔지 알죠? 그리고 절대 안 보이는 곳에 숨어 있어야 되고 장롱 안에. 그런 괴담이 있었는데, 그 뭐라 하지? 나홀로 숨바꼭질인가 그거? 2012년 씨발. 이거 읽기 전에 구라치지 마라. 소설 쓴다 뭐다 아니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그냥 가주세요. 실화입니다. 강령술이다. 날 찾으면 내 몸을 인형, 쌀, 인형을 찌를 무기. <laughs> 아 맞아, 인형을 찌를 무기. <laughs> 야, 보라타운 브금 들으면서 하자 이거. 이거 걸리면은 어떻게 된다 했더라? 그 인형이 내가 준비한 무기로 뭐 칼 같은 걸로, 맞아, 인형이 쑤신대 나를. 근데 한 초등학생한테는 새벽 12시, 그러니까 이 새벽이라는 시간대가 존나 으스스하고 무서운 시간대야. 인정? 그냥 좀 어두워지고 밤 10시가 넘어간다 그럼 좀 많이 무서워요. 엄마한테 등짝만 한다고? 그럴 것 같아. 하고 싶은 말 하셔도 돼요. 죽으면 책임 안 질게. 이거 할까? 아 근데 나도 하고 싶은데 12시에 저 혼자 집에 있는 경우가 없어요. 어디 모텔 들어가야 되나 그러면? 폐가 가서 하룻밤 자고 오라고? 근데 서울에 폐가가 있어요? 좀 나가야 있을 것 같다고. 그니까 서울에는 없어. 그리고 방송 꺼질 것 같긴 해. 그니까 하는 도중에 꺼지는 게 아니라 그냥 시불에 막 걸어가고 폐가 찾는 도중에 막 꺼지거나 그 지랄 할 것 같은데? 근데 재밌긴 하겠다 그러면. 폐가가 무서운 이유가 홈리스 때문 아닌가? 홈리스가 뭐야? 아 노숙인. 그러네. 내가 본 노숙자들은 그냥 뭐 칼 같은 건 안 들고 다니던데? 폐가에서 진짜 많이 산다고? 진짜로? 뭐야? 아니 폐가 노숙자 치니까 또 DC 나오네. DC는 씨발 없는 게 뭐야 도대체. 진짜로 이거? 노숙자들이 사는 폐모텔. 와. 아 진짜 조심해야 되겠다. 재개발로 곧 헐릴 곳인데 노숙자들이 들어와서 살고 있다. 이거 좀 무섭다 이거는. 겨울에는 인력 일감이 없어 여기 사신다고 함. 근데 좀 순수하게 생각하면은 진짜 살기 위해서 추워 죽기 싫어서 여기서 사는 거 아니에요? 결국엔 사람 사는 곳 아니야. 서울형 노숙자는 귀찮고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냐. 폐가 노숙자라고 특별한 게 있냐. 과잉 공포, 과몰입인 듯. 왜 남들처럼 무료 배식 등 지원받기 용이하고 수도도 화장실 가면 나오는 서울역 안에서 안 자고 폐건물에서 생활하겠음. 서울형 노숙자들은 사회의 룰을 따르기로 한 대신 문명의 이기를 어느 정도 지원받기로 한 사람들이고, 돌발 상황이 일어났을 때 주변 행인이나 직원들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폐건물 노숙자들은 소지품을 노리고 살인을 저지를 수도. 아 그러네. 문명의 룰을, 문명의 이기를 어느 정도 지원받기로 한다는 게 존나 웃기네. 야 워딩 이 sentence가 진짜 기가 막힌다. 노숙자를, 서울형 노숙자와 폐가집 노숙자를 이런 식으로 구분을 짓네. 전에 폐가 갔을 때 노숙자 칼 들고 있어 바로 도망쳤다. 그 정도야 진짜로? 아이 근데 칼 들고 왜 있어? 진짜 무섭다. 야 씨, 무서워. 무슨 아 뭐 로켓단이야 시부레? 예? 로켓단입니까? 예.
이 노래 언제 나왔냐? 와, 2011년. 진짜 14년 됐네 나온지. 요즘 애들이 이제 Heart to Heart가 아니라 Heart to Heart 이거? Heart to Heart True. <laughs> 아 씨발, 말하기도 존나 어렵네. 이런 걸그룹이 또 생겼다니. MZ들 포미닛 모름. 진짜로 모르지. 아, 이때 노래들이 진짜 좋았다니까. 야, 데뷔 주년이 25년 2월 24일이야? <laughs> 아니, GPT한테 물어볼까? 우리나라 여자 아이돌 그룹 몇 개 있어? 한 2020년 이후로 할까요? 2020년부터 생긴, 아니야, 1세대 때부터 말고 그 어느 순간 막 양상되는 그런 시기가 있었어요. 와, 이거 봐요. 양상 존나 했다니까? 한국에서 여자 아이돌 그룹으로 새롭게 데뷔한 그룹의 총수는 다음과 같다. 2022년에 피크를 찍었고 지금도 피크를 찍었고. 내 군대 있을 때는 EXID가 레전드였다. 인정. 잠깐만, 그때 맞아. 저는 그 소대장이 당직 섰을 때 이 새끼 그 한이의 야놀자 있죠. 기상송으로 이걸 틀어줬어.
오늘 어디서 놀까?
정신병 걸린 줄 알았어. 씨발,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laughs> 7년 전.
푸트가루 야 놀자.
아, 잠깐만. <gasps> 내가 군대 제대한 지 7년 됐단, 아니지. 아, 제대한 거는 5년 됐지. 와, 나 순간 소름 돋을 뻔했네. 나루토를 처음 봤을 때가 고등학교 2학년인가 3학년 때였는데 그때는 난 나루토를 응원했거든요. 지금 같은 사회에서는 난 페인이 왜 그랬는지 이해가 돼. 노몽이도 신라천장을 하자고? <laughs> 야, 난 할 수 있었으면 했어. <laughs> 인간은 절대로 인간을 이해하지 못한다니까. 아니, 말이 안 돼. 아, 막말로 우리 사람이라는 게 그 스타크래프트에서 barracks에서 나오는 마린 마냥 다 능력치가 똑같고 성격이 똑같으면 모를까, 사람이 다 달라. 그 사람들을 어떻게 그 통일시켜가지고 협력하게 하냐. 안 돼, 그게. 신라텐세를 조지든가 리셋을 하든가 아니면 강제로 힘으로 복종을 시키든가. 그러니까 강제성, 힘으로 굴복시키는 거. 그것도 통일시킨 건 맞는 거야. 그것도 통일이긴 해요. 그것도 정치야. 그것도 하나의 확실히 찍어 누르는 거. 근데 그러자니 자유를 침해한다 해가지고 각자에게 자유를 줬더니 너무 설쳐. 많은 문제가 일어나. 스킨이 173개나 있네. 많이 했다 그래도. 내가 롤 처음 시작했을 때 얻었던 스킨이 있나? 내리면? 와우. 와우. 와, 2012년 12월 20일 UFO 코르키. 13년 전에 나에게 돌아가고 싶. 아, 이때가 좋았었다. 아, 맞아. 그리고 2013년에 미드리시 많이 했었다. 이게 시즌 13인가? 그 유튜브로 한창 봤었어. 오피전주에 들어가 볼까?
미드리신으로 브론즈에서 양학했어요. 사실 내가 그냥 브론즈 현지인이긴 했는데 이 롤이 내 일기나 다름없어. 내 성장 과정이야. 내 인생이야 그냥. 내 10대, 20대를 같이 보내고 있는 지금 시즌 1은 게임 안 했고. 와, 리신 86승 76패. 아, 준수했네. 정글 리신도 했고 미드 리신도 했나? 게임 존나 많이 했다. 700판에서 골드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laughs> 베인 씨발 시즌 4 때 베인을 많이 했네. 아, 이때 왜 베인 했냐? 봐, 유명하잖아 이거. 이거. 와, 엄마. 와, 신드라 W 그래픽 봐 씨발. <laughs> 소나 이거 봐. 와, 소나 집 가는 거 봐. 잡은 거 아님? 어? 어? 아래? 와, 딜은. 와, 나 이거 보고 베인 시작했어. 진짜 개벌레다 개벌레. 나 이거 보고 했지.